지체들의 누림글, 빈 무덤 건너편. 베드로와 요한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무덤까지 경쟁하면서 달려왔지만 비어있는 무덤에서 그들이 본 것은 부활의 증거물 뿐이었습니다. 그들은 그것으로 만족했고 그들은 그 만족으로 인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아, 그러나 한 여인은 여전히 울면서 간절히 바로 그 일을 찾았습니다. 빈 무덤 건너편에서 그녀는 내 아버지가 곧 너희 아버지, 내 하나님이 곧 너희 하나님이라는 친밀하고 달콤하고 주관적인 계시를 보상으로 받았습니다. 앞서거니 뒤서거니 경쟁하듯이 달려가지만 정작 사랑하는 그이는 만나지 못한 채 작은 만족만을 채우고 배부르며 돌아섰는지 모릅니다. 단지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객관적 사실만을 가지고 비어있는 무덤을 건너지 않고는 마리아야 라는 달콤한 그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. 우리의 갈급하고 갈망하는 만큼 그분의 목소리는 귓가에 가까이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무덤 저편으로 건너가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자아를 무덤 안에 두기를 두려워했기 때문일 것입니다. 빈 무덤에 우리 자아를 묻어둘 때 우리 건너편에 우리 사랑하는 부활의 그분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아멘.